이제 발품 팔지 말고 안방에서 쉽게 확인하세요. 오늘 매물은 신촌숲 아이파크 백삼 동 중층 삼십사 평 B타입 월세가 보증금 이백만 원, 월세 이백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신촌숲 아이파크를 검색하시고 참 좋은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, 입지 환경, 단지 정보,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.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. 신촌숲 아이파크 백삼 동 중층 삼십사 평 B타입의 경우 월세가 보증금 이백만 원, 월세 이백만 원에 거래가 가능하며 시스템 에어컨 풀옵션, 주방 가전제품 풀옵션, 탁 트인 공원뷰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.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. 서강대역 도보 이 분, 서강초 광성중 근접, 경의선 숲길공원 근접, 여의도 국회의사당 교통 편리, 현대백화점과 농협 근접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. 다음은 신촌숲 아이파크의 단지 정보입니다. 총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천십오 세대로 구성되는데요. 이천십구 년 팔월 준공을 완료하였습니다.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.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. 학군 정보입니다. 서강초등학교와 신수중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. 서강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전체동 배정으로 도보 육 분 거리, 신수중학교의 경우에는 역시 전체동 배정으로 도보 칠 분 거리입니다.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. 신촌숲 아이파크, 참 좋은 부동산을 찾아주세요.